안녕하세요. 오늘은 줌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어, 영상 편집을 시작하는 분들께서 이제 컷 편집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배우시게 되는데, 지금 이 영상처럼 이렇게 서서히 이제 줌인되는 이런 것들을 사용할 일이 좀 많이 있죠. 뭐 인터뷰 영상이라던가 뭐 테크 리뷰를 한다던가 그럴 때 어, 정적인 화면보다는 이렇게 약간 zoom in이 되거나 뭐 줌 아웃이 되거나 아니면 팬이 되거나 틸트가 되거나 그런 식으로 약간의 이제 동적인 움직임이 있으면은 좀 더 보기가 좋고 집중이 잘 되잖아요. 어, 이런 줌 기능에 대해서 모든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살펴볼 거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데요. 뭐 예를 들면 이 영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두 주인공으로 zoom in이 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일단 클립을 선택하시고 Shift C를 누르시면은 이런 이제 창이 나와요. 자, 이런 창이 나온 상태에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transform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줌에 키값을 넣을 수 있는 항목이 있어요. 이 다이아몬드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 주시게 되면은 빨갛게 기록이 되고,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빨갛게 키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쯤 한 옮기도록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장면에서 이제 zoom in이 되는 식으로 한번 꾸며 볼 텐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서 이렇게 키값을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zoom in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좀 많이 시키도록 할게요, zoom in을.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플레이를 시켜 보면은 좀 빨리 플레이를 시켜 볼게요. 이렇게 예, zoom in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은 지금 zoom in이 되는 속도가 이제 일정한 거예요. 일정하니까 좀 더 다르게 속도감을 바꾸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이 키 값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베지어 곡선을 조정할 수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게 되면 이런 베지어가 나오고요. 이런 베지어 곡선을 통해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속도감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방법에도 좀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클립을 선택을 한 다음에 Shift C를 눌러주고 키값을 또 선택을 해주고 베지어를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게 하나의 클립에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은 그나마 좀 간단한데, 굉장히 많은 클립에 적용을 하게 되면 매 클립마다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꽤 귀찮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적용해 줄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다시 초기화를 좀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없죠. 일단 Shift C를 눌러준 다음에요. 아까 마찬가지로 키값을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 있어요. 자, 넣어주는데 이렇게 변경이 되죠. 그러면은 이제 속도가 이제 일정하게 변하는데, 아까 저희는 여기 버튼을 눌렀잖아요. 이렇게 변경을 해준 다음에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팝업 메뉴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Ease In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베지어 곡선을 좀 디테일하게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바꾸고 싶으실 때는 Shift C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Bezier 곡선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프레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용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ease in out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여기에서 이제 키 추가하는 방법 말고요. 그래프에서 직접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키 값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선을 잡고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이런 식으로 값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Bezier를 넣어서 컨트롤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이번에는 이런 영상을 가지고 한번 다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클립을 선택을 해주고요. 줌이랑 이 포지션 항목의 키 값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이 정도 이동해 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줌과 포지션의 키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transform이라는 이런 아이콘이 있어요. 자, 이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transform을 조작할 수 있는 핸들이 나옵니다. 이 핸들을 가지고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예를 들면 이렇게 핸들을 줄여주고요. 첫 번째 프레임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키프레임 있는 곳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zoom in을 한번 시켜줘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네, zoom in이 되는 거죠. 자, 이 방법의 장점은 뭐냐면요. 아까는 이 수치를 통해서 이렇게 했었잖아요. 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 시각적으로 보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키고 줌 아웃을 시킨다던가 zoom in을 시킨다던가 이런 거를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핸들을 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면 로테이션도 걸어줄 수가 있어요. 아까는 지금 줌과 포지션 값에 키 값을 넣었는데요. 만약에 앵글 값에도 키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요. 넣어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앵글을 변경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 시켜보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걸리면서 zoom in이 되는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Dynamic Zoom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Dynamic Zoom을 켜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이 되는데 지금 당장은 어떤 큰 변화가 보이지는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화살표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쪽에 아까는 transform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 Dynamic Zoom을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게 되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볼 수 있는 특이한 점이 뭐가 있냐면 이 녹색으로 보이는 박스가 하나 있고요. 이 붉은색으로 보이는 박스가 이렇게 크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녹색 박스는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고요. 이 빨간색 박스는 이제 도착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이 녹색 박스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이 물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레드 박스를 선택을 해주고요. 이번에는 이 인물, 이 여성분의 얼굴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이 녹색 박스로 시작을 해서 이 레드 박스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시켜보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화면 전체가 나오게 되지만은 플레이를 시키면은 이 Dynamic Zoom을 적용한 상태의 영상으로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시켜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 물 쪽에서 시작을 해서 이 여성분의 얼굴 쪽으로 이동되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Dynamic Zoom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stop을 시키면은 다시 이제 편집 화면으로 돌아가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선 하나가 생겨요. 보시면 선에 있는 이 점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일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속도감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일정하다는 거는 이제 속도감이 일정하다는 건데, 이 Dynamic Zoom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화살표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ease in, ease out, ease in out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ase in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이제 간격이 변경이 되죠. 점의 간격이 처음에 좁았다가 점점 넓어지는 간격으로 변경이 되고요. ease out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넓었다가 점점 점의 간격이 좁아지는 속도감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ase in out을 눌러주게 되면은 처음에 간격은 좁았다가 넓어졌다가 다시 끝에 가서는 점의 간격이 좁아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속도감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속도감을 변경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Dynamic Zoom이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좋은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클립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클립 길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나는 zoom in을 여기까지만 진행을 시켜주고 싶은데 Dynamic Zoom으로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매 클립마다 Dynamic Zoom을 이런 식으로 켜줘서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Dynamic Zoom을 선택할 수 있는 이 아이콘을 켜준 다음에 일일이 클립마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단 하나의 영상을 이제 수정 보완할 때는 편리한데 매 클립을 수정 보완하는 건 꽤 어려울 뿐더러, 그리고 클립의 길이 전체에 적용이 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클립을 잘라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이 클립을 컨트롤하는 게 좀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은 바로 이제 Adjustment Clip을 사용을 하는 건데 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꺼주고요. Effect 탭에서 Adjustment Clip을 검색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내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설정을 해주세요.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길이로 설정을 해준 다음에 여기 Adjustment Clip에다가 Dynamic Zoom을 적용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아이콘을 켜서 이제 활성화 시켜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녹색 박스는 시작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건 전체 화면으로 크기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 red 박스는 도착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행위를 하고 있는 이 컵 부분으로 zoom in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녹색 박스 선택해 주고 전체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줌이 되게끔 한번 그리고 플레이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컵 부분으로 이제 줌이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Adjustment Clip에 Dynamic Zoom을 적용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 Adjustment Clip이 끝나는 지점에 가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oom in이 됐었는데 예, 다시 전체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죠. 제가 Dynamic Zoom을 이 adjustment clip에다가 적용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 클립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adjustment clip의 길이가 끝나게 되면은 다시 원상태로 되는 겁니다. 자, 이거의 장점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은 예를 들면 클립마다 선택을 해주고 Dynamic Zoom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식으로 켜줬어야 되는데 이것도 꽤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여기 adjustment clip에다가 Dynamic Zoom을 줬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카피를 해서 놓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 클립에도 똑같이 Dynamic Zoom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줌이 아니라 뭐 pan이나 tilt를 적용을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켜주고요. 이런 식으로 시작점을 만들어주고 red box 선택해주고 도착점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자, 플레이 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pan이나 tilt 기능을 자연스럽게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클립의 길이를 변경을 해주면은 이 클립의 길이만큼 Dynamic Zoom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리하게 Dynamic Zoom을 저희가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power bin에다가 이런 식으로 등록을 시켜 놓으시고 예를 들면 이 이름을요 뭐 디줌이라고 해줄까요? 그냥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놓고 쓰게 되면은 어, 여러분이 편집할 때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립 길이는 이런 식으로 잘라내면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또 편집을 하고 싶으시면 활성화 시켜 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이 박스를 변경을 해주는 것만으로 간편하게 zoom in 기능, 그 다음에 pan tilt 기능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은 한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아까 이 영상에서 Shift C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키값을 바로 줘서 쓸 수가 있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이건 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켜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베지어 곡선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이 베지어 곡선을 극단적으로 혹은 내 원하는 입맛에 따라서 이렇게 자유롭게 변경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그런데 이 Dynamic Zoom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옵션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여기 있는 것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퓨전에서 하는 거 빼고요, 어, 그러니까 edit 창에서 줌 기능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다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제 편집을 공부하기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되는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편집 탭에서 할 수 있는 줌 기능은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